오늘의 뉴스G 살펴볼까요? 어떤 내용이죠?
네, 네, 최근 불법 금광 개발업자들이 급증하면서 이 공격과 위협을 받고 있는 곳이 있습니다. 이 지구의 허파라고 불리는 아마존 숲인데요. 이 무분별한 개발과 이를 지키려는 자들의 노력, 뉴스지에서 전해드립니다.
지난 오월 십일, 보트가 마을을 지나가며 갑자기 총격을 가합니다. 우라리코에라 강가에 모여있던 여성과 어린이들은 비명을 지르며 도망칩니다. 브라질 아마존 열대우림 보호지역에서 활동하는 불법 금광 개발업자들이 원주민 공동체인 야노마미 부족에게 총격을 가한 겁니다. 이에 원주민들은 화살과 엽총으로 대응했는데 삼십여 분 동안 이어진 총격전으로 원주민 한 명과 개발업자 네 명이 크게 다쳤습니다. 야노마미 거주 지역에서 활동하는 불법 금광 개발업자는 이만여 명으로 이들은 삼림을 무자비하게 파괴하고 환경을 오염시키는 것은 물론 코로나십구를 비롯한 각종 질병을 퍼뜨린다는 지적을 받습니다. 이번 총격전에는 대형 범죄 조직이 개입됐다는 의혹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야노마미 원주민들은 폭력과 위협 속에서 두려움에 떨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지난 삼월 브라질 사회환경연구소에 의하면 지난해 야노마미 지역에서 축구 경기장 오백 개에 해당하는 면적이 채굴로 파괴됐습니다. 이천십구 년에 취임한 브라질 자이르 보우소나르 대통령이 아마존 지역의 개발을 장려한 이후 불법 개발이 늘면서 이 지역의 폭력 사태가 급증하고 있는 건데요. 아마존은 지구에서 만들어지는 산소의 약 삼분의 일을 생산해 지구의 허파라고 불립니다. 세계 최대의 열대우림으로 기후변화를 유발하는 방대한 양의 온실가스를 흡수, 저장하죠. 또한 지구 생물종의 삼분의 일이 존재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아마존 원주민의 삶을 보호하는 것은 아마존 숲을 지키고 기후변화를 줄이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나아가 곧 우리의 삶을 지키는 일이기도 합니다.